시작. 차렷 경례. 안녕하세요. 초롱티비의 누구?
최사이 안 떼떠랑
세, 이름 이름 얘기해야지.
최서영.
세상형 아빠 최인태입니다. 반갑습니다. 인사해야지. 자, 오늘은 우리가 어, 의성 처갓집 외갓집에 왔습니다. 외, 어, 외갓집에 와서 어, 오늘 어, 초대 손님이 있어요. 누구죠? 오늘 초대 손님 누구죠?
오늘 초대 손님은 김재인.
누구죠?
김 재 인.
자, 오늘 초대 손님을 소개하겠습니다. <laughs> 자, 일로 오세요, 제인이. 자, 제인이 소개.
안녕하세요.
어?
초등학교 삼 학년 김재인입니다.
네, 제인이는 서울에서 지금 학교를 다니고 있는 초등학교 삼 학년 김재인입니다. 둘이 누구죠? 둘이 어떤 사이지?
어, 한 사촌동, 사촌 동생 언니.
어떤 사이? 그치, 사촌 동생 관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수업을 음, 좀 놀이 위주로 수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업은 바로 놀이 위주 수업으로 지로.
알겠죠? 오늘은 공을 가지고 노는 거예요. 알겠죠?
오예, 강아지처럼.
자, 차렷 인사. 인사. 자.
오케이, ready, go! 다시. 오. 오케이. 자, 자, 그러면 세 개, 세 개씩. 알았지? 어? 아, 세 개라고? 세 개라고? 오케이, 그래, 세 개씩. 준비. Are you ready? Are you ready? 자, 라인 밟으면 안 돼. 라인 마세요. 라인 마세요. 라인 마세요. 오케이, ready? Go! 자, 이번에는 굴려서, 굴려서, 자, 준비, 갑니다. 옆으로, 옆으로, 옆으로. 어, 준비, 옆으로, 옆으로, 옆으로. 오케이, 준비, 자, 준비. 자, 옆으로, 옆으로, 옆으로. 어, 옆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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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으로. 어, 좋습니다. 어, 갑니다, 갑니다. 자, 현진은 서영이 승, 박수, 박수. 자, 현진은 제이 승, 박수. 자, 서로 하이파이브, 서로 하이파이브, 박수. 오케이. 오케이. 오, 갑니다. One, two, three. 자, 피니시 안 나와, 알겠죠?
오케이.
사랑을 했다. 우리가 만나 지우지 못할 추억이 됐다. 볼만한 멜로드라마, 괜찮은 결말, 그거면 됐다. 널 사랑했다.
우리가 만든 love scenario 이젠 조명이 꺼지고 마지막 페이지.